자, 오늘 더 포레스트 저번 시간에 이어서 멀티 이어서 할 겁니다. 음,
오늘도 식인종을 잡고 오늘은 동굴 탐방 가자.
그래? 오늘 동굴 가자.
가고 싶었어.
그럼 어디 불을 좀 피워볼까? 처음부터. 야, 배고픈데 근데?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어, 쉣.
뭐
배고프다. 이물은 이제 제 겁니다.
막 그렇게 물 먹지 마, 너.
어, 고기 많다, 우리.
<laughs> 야, 고기 잘 말려졌나 본데?
먹을 수 있는 거
이거 봐. 딱 보니까 맛있어 보이지 않아?
그런가 본데?
어?
어, 먹을 수 있다.
그래? 우리 한번 먹어볼까? 어, 여기 dried라고 따로 나오네. 그리고 하나는 상했는데? 씨, 구워 먹어야겠다.
쉣.
구워 먹어야지. 야, 이거 오래 놓으면 뭐 상하고 그러나? 야, 이거 우리 동굴 들어가려면은 좀 뭐 많이 챙겨가야 돼.
보통 처리 되는 거 아니었어?
알지? 고기 많이 말려두자.
뭐 초보자 던전. 그러자, 그러자. 초, 초보자 던전도 몰라.
초보자 던전이 어딨어, 동굴에? <laughs> 넌 자연에 초보자가 있니? 어디 익혀지고 있나?
어, 우리 알로에도 잘 자란다.
여기다 먹어야지. 아, 체력이 까였어. 너 근데 여기다 뭐 심어놨냐? 나 알로에 좀 심어놔.
나 알로에도 심어놨어.
야, 우리 이거 농사 몇 개만 더 할래? 우리 동굴 다녀오는 동안 이게 좀 많이 자랄 것 같은데.
그럴까?
솔직히 나무 두 개만 있으면 되잖아. 야, 그리고 후샤, 바깥에 나와봐.
응.
우리 행복한 소식이 있어.
왜?
후샤, 바깥에 나와봐.
왜, 왜? 어, 우리 막사 잘 지었다, 진짜.
짜잔! 드디어 자연에 나무가 생기고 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나무가 점점 생기고 있어.
오, 빼야지.
네가 이렇게 개... 이거 보세요. 이거 그냥 사이코라니까. 이거 자연을 훼손하고 있어. 이걸 왜 무서워? 우리 동굴 다녀오면 나무가 생길 텐데.
아, 뭔가 거슬려서.
거슬린다고? 아니, 못된 녀석이야 이거 완전.
야, 뭐 표시 같은 거 못 하나?
표지? 표시? 왜?
응. 뭐 동굴 같은 거 해놓고 막 실패하면 다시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 어이, 깜짝이야, 미친 자라 새끼.
저기 있잖아, 집. 집 모양 보이잖아. 뭐 이것도 못 잡아? 야, 이거 말려두고 가자.
그러자, 그러자.
저기 집 모양 보이잖아, 집. 보이지 않아?
그렇긴 하지. 보여, 보여.
어, 여기 또, 여기도 있다. 일로와.
야, 선물.
뭐? 왜?
왜 안 던지, 왜 안 던지지? 던지는 거 아니었나?
<laughs> 네 인성 나왔고. 야, 근데 이거 팀킬 돼 알아?
아, 그래?
어.
아, 등쳤어. 대가리인 줄 알았네.
머리, 머리, 머리. 좋구요.
일단 해, 기절을 시키고,
내꺼. 내꺼.
일단 마무리를 짓고, 등장 말고.
이거 고기, 고기 주워가야 돼. 그럼 나 이거 말리고 가자. 말리고 갈게.
음.
야, 너 배고픔이랑 물 같은 거 채웠어, 좀?
일단은 좀, 어, 다 채워놨어.
어, 왜 너만 채워놨냐? <laughs> 야, 나 빗물, 빗물 바지 조금만 더 만들어 놓을게.
하나씩 먹으니까 되던데? 일단 말, 고기 좀 말려놓고 와야지.
어, 고기도 말려두고 나는 이 빗물 바지 좀, 좀 만들어 놔야지. 야, 나무가지 없다. 나무가지 좀 가져와.
아, 그래, 알았어.
나무가지, 오, 나무가지도 생겼네, 다시. 리젠이 되네. 우리 필요할 때마다 게임 한 번씩 껐다 켜야겠는데, 이러면? 나무랑 나무가지가 리젠이 되잖아.
왜? 아, 아우, 나, 나가기 전부터 벌써 피가 까였어.
아, 자, 우리 그 내가 조합법 좀 찾아봤어. 그 백 있잖아, 백.
아, 그래?
돌백이랑 나무가지 백. 그거 만들려면 토끼 가죽이랑 로프가 필요해. 그것도 되게 많이.
음, 일단은 우리, 그러네.
어, 근데 우리가 로프가 없어. 어, 로프가 없어. <laughs>
미미장, 미미장 하나 태워놓고.
야, 고기 많이 좀 챙겨가, 이거. 알았지?
그냥 이로 하면 또 챙겨 가지는 건가, 이거?
어, 이로 가면 챙기는데 내가 보니까 썩은 거 가져가면은 <laughs> 그대로 썩은 상태로 있더라고.
두 개, 어, 두 개 있다.
아, 이거 왜 안, 안 넣어줘? 아, 다 널었구나. 나는, 어, 이 토끼로 가져갈래. 토끼 고기가 맛있어 보여. 어, 여기 dried rabbit이라고 나오네, 따로. 참고로 토끼는 다른 창으로 나와. 좀 잘 숙성된 녀석으로 골라가. 이렇게 까무잡잡한 애로.
그래?
여기 dried라고 나오네. 아, 이거 진짜 집, 집 나갔다 왔는데 이거 다 뽀개져 있고 그럼 진짜 허,
그럼 식인종은 진짜 그날 멸절이다.
내가 다 죽일 거야. 아, 근데 지금 배가 고픈데?
아, 이거 아니다.
어? 뼈다.
그래?
뼈갑옷도 만들, 아, 맞다. 뼈갑옷 만들려면 그 천이 필요한데 천이 없지, 내가. <laughs> 그지지, 나. 맞다, 야, 아무것도 없지. 아, 근데 나, 나한테 블루베리가 있어. 지금 보니까.
그래?
난 동굴에서 생존할 수 있는 충분한 베리를 챙겨왔다. 뭐해?
잠깐만. 고기를 걸 데를 찾고 있어. 아, 걸 수 있구나, 여기.
아저씨, 뭐 고기 거신 거예요, 이거? 지금 말려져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말린 거 또 건 거예요?
이거 말하면, 아니, 잠깐, 말린 거 걸린 거 아닌데?
어, 지금 바싹.
생이, 생이, 생이 고, 생이 고기에 있어가지고, 그거 좀 말리려고 한 건데. 이상하게 그냥 들고 가자. 모르겠다.
어, 모르겠다. 가자. <laughs> 우린 가야 해. 뭐해? 말린 거 지금 고, 구워가는 거야?
아니, 하나 생인 거 하나 구워가려고.
아, 이거 작은 거구나. 작은 건 안 되지. 그러면 업그레이드 스피어로 나도 한번. 주변에 새가 없다. <laughs> 야, 이 주변에 새를 다, 다 잡았나봐, 내가.
다 죽었나, 이것들이.
후샤, 이거 봐라.
응?
이거 봐라.
뭐야? 돌 어딨냐?
<laughs> 야, 그리고 우리 나갈 때 문단속 잘하고 가자.
어.
문단속하고, 그리고 그 저쪽 뒤에 난간, 난간으로 넘어서 가자, 우리.
여기 잠깐 놓고 갈까? 그럴까? 아, 그래야 되네, 결국엔.
음. 야, 비 온다. 어, 이거 물 찾은다, 물 찬다.
아,
아싸.
괜찮다.
이제 드디어 이거. 너도 하나 만들어, 이거. 워터 컬렉터.
아, 그럴까?
어. 물, 물, 물 마시고 가야지. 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물 한 잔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 어, 좋구요. 만들어. 오케이. 야, 우리 이제 동굴 가자.
오케이.
이제 가자.
응. 잠깐만.
이거 문이 왜 이러지?
나는 나의
후샤. 뭐, 후샤, 문을 잠궈 놓은 거야, 이게?
잠가놓은 거잖아. 응? 응.
이 문이 왜, 왜 이래? 상태가? 어, 됐다.
잠가놓은 거잖아.
어, 문 잠글게. 아, 잠궜어.
음,
이제 우리 건너서 와야 돼, 이렇게. 아, 식인종의 위협으로부터 살아남아야만 해. 됐다. 어, 씨.
됐어?
후샤, 후샤? 이거 누가, 누가 만든 건지 몰라도 정말 잘 만든 것 같아, 후샤.
응? 아, 안 넘어가죠?
됐다. 오케이.
아니구나, 잘 나와지네.
어, 왔다. 여기 거북이 있다. 나 이거 챙겨갈래.
그래? 난 그냥 갈래.
어, 주변에 돌아다니다가 그거 보이면은, 동굴 보이면은 들어가자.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좋구요.
야, 뭐, 자라 껍질이 하늘에 날아다녀. 어, 살아있네?
자라 껍질 하나 달라고?
하늘에 날아, 아니, 하늘에 날아, 날아다닌다고.
그럴 수도 있지, 왜.
아, 역시 살아있는 자라 껍질들.
나 여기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아, 여긴. <laughs> 이미 난 모든 걸 내려놨어.
그치?
이해하는 거를 포기했다.
아, 폭탄 좀, 폭탄 좀 만들고 싶은데.
폭탄? 폭탄 근데 시계 있어야 돼.
그죠?
너 시계 있어?
야, 시계가 없어.
어, 우리 그러면은 식인종 마을을 한번 털고 약을 털고 일단 식인종 마을 한번 털자.
어디부터, 어디부터 갈까?
약까지 챙겨가야 돼.
야, 이거 가족들끼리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상대하자.
어, 우리 뭐 나중에 비상식량 정도로 나중에 혹시 모르지 번식해가지고 세 마리가 돼 있을지.
죽일까? 얘들아, 아들 하나만 만들어놔. 우리 갔다 올 때 아들 하나만 만들어놔.
근데 얘네들 알이라 가지고 알을 그대로 먹어도 맛있지 않을까?
어, 야, 저기 뭔가 뛰어다닌다.
어?
미친놈 하나가.
어, 저거 냅두자. 그냥 우리 신경 쓰지 말자.
어, 뭔가, 야, 그건데 되게
쟤네들도 이제 우리가, 응? 왜?
잘 뛰어다닌다. 야, 또 뛰어다니는데, 저거?
어, 야, 저희 족장님 계시는데?
요즘 많은데? 세 명이나 있다.
야, 피해갈까 우리?
어. Hey, hey, bro.
여기 원주민들이 너무 많으시네. 어, 야, 그걸 굳이 불, 부르지 마, 부르지 마.
Hey. 말할 줄 알아요?
왜 불러, 그걸.
말할, 말할, 말할 줄 알아.
어, 예. 얘네들 그냥 뭐 달리기 연습하고 있나 본데? 어, 그냥 가. 나 무시하는데?
아, 그래?
신경 안 써.
어, 텐트, 텐트 있다, 텐트.
여기, 오케이. 나, 나 돌 지금 업그레이드하고 있어, 이거. 봐봐. 데, 데미지가 진짜 상당해, 내 돌.
짱돌?
보여, 이거? 내 돌? 나 한번 보여줄게.
아니, 안 보여.
아, 수액이 없다. 제기랄.
아, 이거 뭐야. 클럽은, 클럽은 업그레이드가 안 되네. 아쉽다.
클럽? 아, 클럽도. 근데 클럽은 그냥, 어, 여기 동굴 있다.
어디, 어디?
어, 여기. 이거 옆에 마을 털고 여기 가자.
아,
고?
어, 그러자, 그러자.
어, 털고, 털고 가자, 털고. 우리 지금은 위험해.
털고,
갔다가 진짜 비명행사할 수가 있어. 내놔, 이런 거. 천 쪼가리 내놓으시라고요. 어디 나무에다 천 쪼가리를 달아. 귀한 몸인데. 어, 스낵이다.
안 보인다.
뭐가 안 보여? 어, 팔, 팔. 팔 못 가져가나? Flare 챙겨와. Flare도 괜찮아.
천, 천. 음, 아, 천이다.
그 동굴 싱크홀일 텐데. 상관없습니다.
에?
상관없어요. 어,
도마뱀이다.
야, 도마뱀 창으로 잡아, 창으로.
내 천 좀 챙겨.
에이씨. 내가 이래서 창을 만들어뒀지. 근데 도마뱀이 어디 갔지? 이씨.
잘 뛰어다니네.
됐다. 잡았다.
나 멈추냐?
아, 씨부럴!
응?
야, 야, 씨.
아, 뭐야, 아, 익스플로드 창이었나?
야!
내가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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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개자식이, 진짜. 아! 아, 눈이 있어요, 아저씨?
언제 업그레이드 했더라, 내가 이걸?
아저씨. 아저씨, 일로 와봐요.
아니, 업그레이드 안 했, 언제 업그레이드 했지, 내가 이걸?
아저씨, 제가 지금 도마뱀 쫓고 있었는데 거기다 화염병을 던지면 제가 맞아야, 제가 맞겠어요, 안 맞겠어요?
아, 창이 업그레이드 있더라고.
창이 업그레이드 돼 있었어? 아니, 무슨 창에 폭발물 달아놓으셨어요?
어, 까먹었,
아, 지금 저, 덕분에 제가 피 까였잖아요.
아니, 저번에 해놓고 까먹었나 봐, 내가.
아저씨. 아니, 아저씨, 진짜. 씨.
그리고 도마뱀 고기 어디 갔지? 야, 혹시 먹었어? 어, 여기 도마뱀 많은데?
아니.
챙겨가야겠다. 헤헤, 이리 와. 가자. 야, 우리 얼른 동굴 가야 돼. 약 챙겼어, 약? 아, 씨, 맞다, 나 약.
약은 아니고 그거 챙겼어. 약초들, 약으로, 약초들로 힐링팩 만들어놨어.
어, 그거 괜찮다. 너 은근히 조합법 같은 거 잘한다?
아니, 그냥 조합하다 보니까 나오더라고.
그래. 주변에 천조가리랑.
그냥 닥친 대로 해봤어.
야, 근데 여기 그게 없다? 그 캐비넷? 나 솔직히 캐비넷 있을 줄 알고 왔거든?
캐비넷이 없다.
뭐야?
우리 위쪽이 저기밖에 없, 저기밖에 없잖아. 집 위쪽에, 왼쪽에.
어, 그러면 그냥 가자.
조지고 싶다, 저거.
가자.
오니? 너 오니? 야, 뭐야, 뭐야.
아, 찔러, 찔러, 찔러. 원딜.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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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원딜이 짱이죠. 야, 이거 그냥 여기다가 냅두자.
아, 알았어. 여기 근처에 있겠지, 아저씨들이.
음, 가자, 가자. 자, 후샤는 첫 동굴인가? 이제? 이게?
그치.
그럼 먼저, 먼저 내려가세요.
아, 여기, 여기 동굴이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어, 씨발, 존나 무서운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소리 이상해.
아저씨? 괜찮아요?
야, flare 하나만 던져줘.
플레어요? 아, 알았어요.
어, 동굴 안쪽으로 던져줘.
좀만 기다려요, 아저씨.
야, 아무것도 안 보여. 하나만 던져봐.
어, 던졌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그거 안 보여? 안 보여? 거기? 여기 되게 밝은데?
보이는데, 야, 하나만 더 던져봐. 아래가 안 보여.
하, 하나만 더? 아, 어, 알았어. 하나만 더.
어, 그냥 아래.
어, 던졌어, 후샤. 안 보여?
아래가 안 보이, 약간 아래가 안 보여. 야, 아래가 안 보인다고. 야, 우리 횃, 뭐 횃불 같은 거 없냐, 여기?
횃불? 아니, 너 L, L키, L키 써봐, L키.
어. 아, 맞다.
어, L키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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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보인다, 아래.
과연 그는 살아서 지상을 다시 밟을 수 있을 것인가?
내 내려가도 되는 거지.
어, 내려왔네. 야, 되게 안 깊은데? 생각보다?
어.
갈게, 나도.
아니, 하나 더, 아니, 하나 더 있어, 하나.
나도, 나, 나도 갈게.
어, 로프가 하나 더 있는데.
후샤! 나 내려오는 거 안 지켜봐 주는 거야?
어? 아, 어, 아래 아무것도 없어. 존나 안
어, 근데 나 배고파, 후샤. 밥 좀 줘.
먹어, 아무거나.
<laughs> 밥 좀 줘.
밥? 챙긴 게 있네.
아, 여기 밑에 뭐가 또 있네.
이거 어떻게, 네가 줄 수 있나, 이렇게? 어떻게 주지?
뭐? 뭐야, 아, 고기? 생, 생고기 주는 거야?
고기를 들었거든?
아니야, 그러면 밑에 내려가서 우리 지금 챙긴 거 있잖아.
아니야, 그, 말린 거.
그, 사냥한 거.
어,
그거 구워 먹자.
어.
일단 내려가자. 야, 내가 flare 하나 던질게. 밑에다가. 아우. <laughs> 자, 후샤?
내려가 본다.
어, 너무, 너- 너무 깊은데?
왜?
어, 일단 나도 간다.
야, 왜 이렇게 깊냐, 여기? 가도 되는 거 맞아, 여기?
야, 우리 첫 번째 선택지를 좀 잘못 고른 것 같은데?
아, 괜찮아.
나 그거야, 그거 약간 마, 마인크에서 말렛 던전 하나 건드린 기분인데, 지금 나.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원래 이런 거 처음이 중요하다고.
어디,
처음부터 고생하면 다음부터는 이제 쉬울 거야.
이 미친 얼마나 넓은 거야, 여기. 동굴 맞아?
후자, 밑에, 밑에 뭐 있어?
나 내려가, 나 내려가는 건 맞지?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아니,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그냥 넓은, 뭐야, 여기?
아, 밑에 물 되게 많나 보다. 후샤, 나 밑으로 쭉 내려간다.
어. 어? 야, 얼마나 내려가냐, 우리 지금. 우리 잘못 건드린 것 같아.
와, 여기 되게, 되게 깊은데? 오, 야, 여기 되게 깊다. 근데 이상하게 동굴에 아무도 없다.
어.
어, 그래. 일단 가자.
아, 여기 떨어지면 죽겠다.
일단 가자. 아, 그리고 내가 그럼 횃불 들게. 좀만 기다려봐.
아, 횃불이 있어?
아니야, 나도 있어. <laughs> 저번에 잘못 만들어놨어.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거 천 감으면 돼.
여기에다가,
짜자잔. 만능 횃불.
이거?
너도 만들었니? 아니, 한 사람만 만들어.
나도 지금 만들었어.
한 사람이 만들어도 이렇게 되게 발작. 오! 뭐 있다.
야, 천, 야, 템포 있다.
뭐 있다. 뭐야, 누가 이렇게 캔을 막 버려놨어. 여기서 잘 수 있는데? 여기서 하룻밤 지내다 갈까?
어, 그러네.
어, 후샤, 이게 뭐야?
잠깐만. 일단은 컴, 컴퓨터 있다.
어, 후샤, 이상한 거 있어.
뭐야, 이거?
어, 회로다.
뭐냐?
어, 여기 불도 있네. 여기 딱. 야, 구워가자. 구워가자. 오케이. 그럼 뭘, 뭘 구워야 될까?
어, 캐비넷이다. 플레어탄.
오케이. 고기 좀 구워놓고. 너 고기 먹을래?
아니, 나 아직은 괜찮아.
어, 그래. 어, flare도 있네, 여기. 야, 동굴 준비 제대로 됐는데?
야, 근데 시작부터 이런, 이렇게 잘 돼 있으면 불안한데.
에이, 아니야. 뭘 그렇게 걱정을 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낙관적으로 생각하자고. 너의 그, 낙관론 이론이 어디 갔지?
야, 옆, 여기 옆에 스낵바 같은 거 있다. 이쪽에 나 있는데.
어, 스낵바가 있어? 스낵바 어디?
어, 땅에, 여기, 나, 나 서 있는데.
네가 다 먹었는데?
아, 그래. 이거 공유 안 되는구나. 미안해.
이 그지야. 네가 다 먹었잖아.
어, 라이터 켜자, 라이터 켜자.
보트 옆에 다이너마이트랑 돼지가 있어요. 보트가 어딘지 모릅니다.
예? 보트가 어딨어요?
야, 주변에 뭐 있냐? 어? 야, 여기 뭐 있다. 후샤! 잠깐만, 후샤! 내 근처에 있어줘.
어?
여기 뭐 있어?
알았어.
야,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다. 사람 두개골도 있어.
또?
왜?
또 데려가?
어, 여기 또 내려가는 곳이 있는데?
어, 컴퓨터 있다.
아, 후샤. 좀만 탐험해볼래?
어,
일단 가기 전에?
여기? 여기?
일단, 일단 가기 전에 보통 이런 데 뭐가 있을 수 있어.
어,
탐험을 좀 하고 가자. 분명 여기에 사람들이 내려와서 살았다는 거는 이 사람들이 어딘가에다 또 뭔가를 만들어 놨을 거야. 어, 없어요. 내려가자. 내려가는 길밖에 없다.
없어요. 그러게.
어, 밑에 flare 하나, flare 하나 던질게.
음, 나 내가 던질게, 이번에. 나 많으니까.
오케이. 알았어. 근데 flare 자주 나올 것 같아, 내 생각엔.
음,
저 밑에 보트 있어. 야, 보트 있는데? 저기? 아, 시청자분들이 말했던 보트가 저건가 보다.
그러네.
아, 후샤, 물속에 던져.
물속 있냐, 저기?
어, 저 물, 물, 물 아니야? 물인데? 오케이, 간다. 내려, 내가 내려갈게. 자, 간다.
하나, 또 하나 멀리 던진다, 또.
야, 후샤? 어, 내려오는데, 어, 그, 나까마가 한 분 계시는데.
내려갈게, 나도.
어, 내려올 때, 내려올 때 조심해.
라이터.
한 분 계셔.
왜? 어, 깜짝이야.
아, 인사 좀 전해줘.
여기,
후샤, 후샤, 후샤 올라가.
뭐, 죽, 어?
후샤 올라가.
올라가?
어, 올라가.
왜? 원래 건들 수 있는 존재가 아닌 분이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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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도전해볼까, 한번? 후샤, 너 화염병 가지고 있어?
뭔데? 뭐가 있는데?
나 화염병이 없어. 너 염병이 필요해, 난.
잠깐만.
아니, 일단 후샤 내려와서 이야기하자.
연병이 있나? 잠깐만.
진심.
나 내려, 그러니까 아래, 아래 이상한 존재가 있는 거 아니었어?
어, 후샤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내려가도 되는 거 맞아? 이 미친?
어, 후샤 좀 내려올래?
내려가고 있긴 한데.
어, 후샤 아직, 아직, 아직 나 발견 못했어.
너 이미 내려왔잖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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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녀석아!
어,
으악! 어, 도망가 버리기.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도망가야겠어. 어, 올라가고 있냐, 너도? 아니, 아저씨 무슨 로프를 그렇게 격렬하게 타세요. 아저씨.
<laughs> 내리는데, 내리는데 튕겨나갔어. 내리는데 튕겨나갔어.
아, 나 밑으로 다시 갈래. 야, 싸워봐야겠지.
아, 뭐 내려가.
야, 싸워봐야지. 다시.
잠깐, 잠깐만. 나 위- 위에 가서 뭔가 화염병 하나 만들고 올게.
어, 그래. 태세를 정비하고 가자, 우리.
병 없을까? 야, 그, 그 뭐야. 그 식인종 말고 이상한 것도 있었어.
어, <laughs> 체력을, 체력 괜찮아?
정체가 무슨, 해, 아니, 나 반, 나 반깎였어.
야, 괜찮아?
아, 뭐, 아, 나 어차피 약초 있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알았어. 아, 일단 정비 다시 하고, 아, 어, 아저씨, 그, 바지에 피 지리셨는데요? <laughs> 괜찮아요?
아, 저요? 아니, 안 괜찮은 것 같아.
네, 아저씨. 전신에 피를 지리셨어요. 분명 이렇게 동굴 들어올 때 이렇게 안 생기셨는데, 살짝 좀 죽을 상이 돼서 돌아오셨는데?
시계랑,
알았어. 예, 내가 경험자니까 알려주는데, 쟤는 불이 약점이야.
나 그래?
음, 너 아까 그, 나한테 썼던 그 불 있지? 그거를 좀 써야 될 필요가 있어.
남아있나?
근데 내가 좀 불이 없다. 불 붙일 만한 화염병 하나 만들 수 있어, 하나. 하나, 어, 하나 있어, 하나.
하나?
아, 하나라도 써야겠다, 난. 저 밑에 또 있겠지. 일단 flare 던져봐야겠다.
야! 어, 우샤. 어, 밑에 그 치킨 돼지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네.
어?
대기샷 하고 있네. 어떻게 내가 선, 선행해서 내려가서 어그로를 끌 테니까 네가 화염병을 던져줘.
어디 안 보인다, 나.
Understand?
화염병 줘봐.
씨발? 너 화염병 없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 없어?
병이 없어.
너 그 술 다 어디 갔어? 마셨냐 혹시?
아니? 아예 그냥 없는데?
아니 <laughs> 이 친구가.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어, 내가 하나 줄게, 하나.
어.
하, 여기 하나. 중요한 한 중요한 하나야. 가져가. 됐어. 아, 간다 이제. 안 되면 나 횃불로 이거 불 붙여서 때릴 거야. 알았지?
<laughs> 오케이.
나 일단 내려간다.
오케이, 나도 내려가야겠다. 뼈가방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가서 내가 가서 어그로 끌고 올게. 좀만 기다려. 어그로 끌어서 좀 멀리 떨어뜨려 놓을게. 어, 혹시 flare 하나만 던져줄래?
나, 나 내려온 중이라 지금 못 던지는데.
씨, 알았어. 어, 후샤 없어. 지금 내려와야 돼.
없어?
지금 갔나봐. 아니면 다시 네 얼굴 보고 화나서 달려올지도 몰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기 보이지?
어, 어, 저기, 저기 계시다, 저기 계시다.
쟤. 어.
어. 아, 사거리가 안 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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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이렇게. 야, 둘인데?
둘 있다고?
어. 야, 후, 그리고 후샤.
하나 아니야?
이 위쪽으로 올라와봐.
어,
이렇게 결 타고. 결 타고 올라와봐.
어.
여기서, 잘하면 여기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지?
어, 후샤 여기 밑에 있어. 보이지? 없네?
어, 잠깐.
야, 그러면은, 그러면, 자, 자, 자. 여기서 네가 대기 타고 있어. 네가 이제 원딜러야.
어,
이해돼? 너 창, 창 만들 수 있지?
어.
창.
창?
어.
창 뭐, 뭐 들어가더라?
나무까지 두 개.
나무랑,
어. 그거를 만들어서 얘한테 꽂아.
어,
내가 여기서 원딜을 하고 있을 테니까. 아, 그, 어그로를 끌고 있을 테니까. 알았지? 다녀온다.
어.
내 횃불이 꺼지기 전에 빨리 다녀야겠어. 야! 돼지야! 야, 이 돼지야! 하! 오케이. 불 쳤고, 붙였고, 붙였고. 원딜러님! 원딜러님 하셔야 돼요. 원딜러님?
어디였어?
저기 보이잖아. 저기 지금 날뛰고 있잖아.
저건가? 어, 저거나.
오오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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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라고? 씨발, 그게 지금 나한테.
아니, 아니, 쟤 말고. 너무, 너무 내려가는 게 아니라 개 몰고 내려간 거야.
아, 알았어.
어디 갔지?
지금 나보고 내려가서 뒤지라는 소린 줄 알았어요.
다시 간다, 다시 간다. 다시 어그로 끌려간다. 화염병 준비해. 알았지? 얘가 돌진하면 쿵 하고 부딪힐 거야.
오케이.
보이지?
어.
어, 온다. 온다. 내가 벽으로 유인할게. 라인하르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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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아저씨, 여기, 여기 이거 화염병.
뭐야, 안 터, 안 터졌는데?
아, 됐다. 아니, 불을 붙이고 터트려야지, 뻥청아. 화염병 불 안 붙였어, 혹시? 그냥 던졌어?
그런 것, 그런데요.
아, 이걸, 이걸 이렇게 말아드세요, 아저씨? 알았어. 아, 내가 가서 어그로를 끌어야겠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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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불 꺼졌어, 내 거. 어, 잡았다.
어.
아, 역시 태워 죽이는 게 정답이네. 내려와. 사건 끝났어.
음.